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미국의 소리 방송에 따르면 러시아와 중공은 러시아와 중국을 잇는 시베리아 파워 2호 가스관 프로젝트에 기본적으로 합의했으며 가까운 시일 내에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러시아 통신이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전한 사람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중 대표단의 석유 및 가스 프로젝트 담당 주무관인 알렉산드르 노박 부총리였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러시아 언론인 인테르팍스 통신과 이타르타스 통신에 의해 확인됐습니다. 노박 부총리는 16일 밤 러시아 측이 조만간 이 프로젝트에 대한 검토와 서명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과 시진핑 중공 당수는 수요일 회담 직후 공동성명을 내고 전략적 동반자 관계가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2년 넘게 러우 전쟁에 휘말린 푸틴 정부가 전시 경제를 유지하려면 중공의 도움이 점점 더 필요합니다. 노박은 또한 모스크바와 베이징이 다른 새로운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는 수년 전에 이 에너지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러시아와 유럽의 관계가 악화하면서 모스크바는 중공이 유럽을 대체하고 러시아의 주요 천연가스 고객이 되기를 희망했고 이 구상은 더욱 시급해졌습니다. 노박 부총리는 중국과 러시아가 2023년 12월 말 시베리아 파워 2호 프로젝트 실시에 합의했고 해당 구간의 설계와 탐사 작업이 모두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파이프라인의 길이는 2600km이며 연간 500억 입방미터의 천연가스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발트해 해저를 통해 러시아와 독일을 연결하는 현재 폐기된 노드 스트림 1호 파이프라인보다 약간 짧은 수치입니다. 첫 번째 시베리아의 힘 파이프라인은 길이가 3000km로 시베리아를 가로질러 중국 북동부의 헤이룽장성까지 연결됩니다. 특히 헤이롱장성 부유안시와 인접한 러시아의 하바롭스크시는 지난 3월 말 방사능이 정상치의 1600배를 넘는 것으로 드러나 헤이롱장성 주민들이 불안해 다른 지역으로 피난을 가고 있습니다. 무단장 일대의 물은 이미 마실 수 없게 됐습니다. 전 중국 언론인 저 란지아는 5월 2일 트위터에 1600배의 핵방사선이 암과 백혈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동북부에 부유한 사람들은 모두 떠나고 있고 많은 관리가 일본이나 다른 나라에서 집을 샀고 잘 사는 동북부의 사람들은 하이난에 집을 갖고 있고 떠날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뜨고 있습니다. 한 병원 원장은 100년 동안은 북동부 전체의 사람이 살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